국산 5등급 1300m 경주 암말들의 경주 서울 제5경주 시작했습니다. 두텁게 형성된 선두그룹, 그중에서 2번 바로퀸이 앞서 있습니다. 반마신차 바깥쪽 2위는 9번 머스탱참, 안쪽에서 한데 뭉친 4마리, 3위는 1번 은혜파도, 외곽에서 올라서는 11번 트로트퀸, 그 뒤를 쫓는 5번 헤라블레이드까지 5마리가 앞서 있고 외곽으로 크게 치우치고 있는 7번 글로벌 캐슬입니다. 선두 9번 머스탱참, 이제 3코너를 먼저 진입합니다. 이마신차 선두 9번 머스탱참과 거리차 반마신차까지 좁히는 5번 헤라블레이드, 이렇게 두 마리가 앞서 있고 11번 트로토퀸과 2번 바로퀸까지 이렇게 네 마리가 이제 3코너에서 4코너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거리차 2, 3마신차까지 벌어지는 선두그룹 두 마리, 9번 머스탱참과 5번 헤라블레이드입니다. 이 두 마리가 4코너를 빠져나와 이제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9번 머스탱참, 바깥쪽 5번 헤라블레이드 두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쪽 5, 6마신차까지 뒤처진 3위 그룹입니다. 안쪽 선두 9번 머스탱참과 바깥쪽 만만치 않은 걸음으로 5번 헤라블레이드 두 마리가 있고 그 뒤에서 뒤쫓는 3번 제주의 요정과 2번 바로퀸, 여기에 1번 은혜파도까지 바깥쪽 버티고 있는 5번 헤라블레이드, 안쪽에 9번 머스탱참과 거리차를 벌리기 시작합니다. 2마신차까지 벌어지는 두 마리의 거리차, 안쪽에 있는 9번 머스탱참이 뒤쪽으로 쳐지면서 5번 헤라블레이드 선두, 그 뒤쪽 2위 접전 속에 9번 머스탱참과 3번 제주의 요정까지.